어, 상간 소송 중에 상간자가 사망을 했다고 해서 소송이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. 상간자의 상속인들이 소송 수계인이 돼서 상간자 소송의 당사자가 됩니다. 어, 이렇게 되는 이유는 상속인들이 상간자의 포괄적인 권리 의무를 다 승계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에는 상간자가 사망한 이후에 어, 상속인들을 찾아서 상속인들을 당사자로 바꾸는 당사자 표시 정정 신청이라는 걸 해야 되고요. 이 절차를 위해서는 상간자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확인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상속인들 다시 상간자 소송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소송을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.
그 책임을 면하려고 하면은 상속인들이 상속 포기를 하면 되는데, 상속 포기를 하면 이 의무뿐만 아니라 어떤 상속인으로서의 권리조차 다 잃게 되니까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의 배우자가 사망한 이후에 외도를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도 사실 많거든요. 진행했던 사건에서도 배우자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오랜 기간 좀 외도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, 그 이후에 상간자 소송을 제기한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위자료는 인정이 되겠지만 또 문제가 뭐냐면 상간자하고 원래 나의 사망한 배우자하고 공동 불법행위자라고 해서 이 위자료에 대한 책임을 공동으로 같이 져야 되는 겁니다. 근데 상간자만 그 책임을 이행했기 때문에 상간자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에게 구상금을 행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나의 배우자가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도 상간자는 이 배우자의 상속인들인, 즉 원고가 다시 구상금 소송의 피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 의뢰인이 이제 배우자 유품을 정리하다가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됐고 상간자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 상간자 쪽에서 구상금 소송을 하겠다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까지 다 정리하면서 소송 외적으로 합의를 하고 좀 소송 여러 가지 분쟁이 제기될 수 있는 거를 일회적으로 정리했던 적도 있습니다.